and make sure that the filter and the air extraction valves are placed the diameter. After checking the silicon band, make sure to push it down firmly. Let's the locking pieces and place them firmly. and if you have a hard time, you have not placed them right. Now we are finished with the main tank. let's move on to the pipes Come back to where it check whether it's uh, one 이게 에어펌프고요 네. 에어펌프에서 이제 호스를 빼내면은 이제 물이 나오게 되고요 물을 딴 데다 담아두시고, 여기 보시면은 아, 똑같은 거예요. 물을 네. 여기까지 빼주신 다음에 여시면 돼요. 아 열고 물고기는 다른 데 던져두시고, 네. 청소를 하신 다음에 다시 그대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아. 아내들은이 하얀 거는 뭔가요? 히터입니다, 이게. 아 히터요. 예, 관상어가 이제 28도 정도를 유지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히터가 좀 필수가 되겠죠. 아 히터. 그 산소는 어떻게 해서 배선이 어디로 연결되나요? 이쪽 구멍으로 연결됩니다. 아저 밑에 네네저 에어소로 해서 산소가. 그럼 이것도 휴대용이고요. 네. 저희가 선 같은 경우는. 그냥 집에서 쓰시는 핸드폰 충전기를 이용해가지고 네. USB 연결 방식입니다 아 아이들한테도 충전. 안전하고 네. 뭐 전기 감염될 위험도 없죠 먹이는 음. 여기로 주시면 되고요 <laughs> 여기 먹이 구멍이 이렇게 있었네 네. 좀 이런 파츠 같은 것들은 이 예, 따로 추가 구매를 이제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네이버 스토어팜을 이제 나중에 운영을 하게 됩니다. 네네. 그러면 그때 추가 옵션으로 조립을 하시면은 이런 다양한 모양으로도 이제 사용자가 직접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기본 구성은 이게... 기본 구성은 이제 예, 이풀패킷입니다 아, 모든 이게... 구성이 다 똑같아요. 이게 딱 기본 구성. 예예예. 예, 예. 혹시 그 네. 금액 같은 게 정해져 있나요 지금? 지금 예 예정된 금액이 지금 확실은 없는데요. 네. 지금 저희가 대략적으로 측정해 놓은 가격이 에어펌프랑 뭐 LED 전부 다 포함해서요 99,000원에 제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에어펌프랑 산소랑 네, 네. 다 히터, 네, 전부 다. 요아래서9만0 0 9천 원 정도. 외부에서 다른 기기나 뭐 장비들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야. 이런 파츠 같은 거를 연결하면은 저 앞에 있는. 네, 네. 이런 식으로까지 구현이 된다는 걸 지금 보여드리고 만든 것 같아요. 파츠를 사는 만큼 더 커지겠네요? 예, 예, 예. 만약에 이거를 구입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은 네네네. 구입을 한다 그러면 어디서 해야 되나요? 아, 저희가 일단은 플친을 이용해가지고 저기, 어, 구매 출시 전에 저희가 알림을 드려요. 아, 네. 그러면 그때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안내해 네이버 스업함이나 그런 데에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나중에는 이제 수족관 같은 데 정식으로? 예, 오프라인 매장도 예, 지금도 뭐. 계약을 먹어요. 근데 해나가지고 아, 많이 계약하셨어 예, 예, 예. 아. 오늘도 그렇구요. 그래도 많이 이제 풀릴 예정입니다. 아. 그쵸. 그 저희가 보시면은 좀 어떤 분들은 좀 답답해 보이실 수도 있어요. 사실 조금 막 고관이다 보니까. 네. 근데 고기들이, 물고기들이 생각보다 여기에 공간이 넓어요. 음. 지금 이게 관이기 때문에 골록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네. 되게 커 보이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공간이 굉장히 맞습니다. 그렇네요. 아 이게 좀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고 네네. 사람들이 오다 가다 좀 오해할 수도 있겠어요. 예예 예, 예. 네. 아, 예, 예. 근데 실질적으로는 오히려 물고기들한테 길을 만들어주는 그런 원리거든요아 물고기가 다닐 수 있는 예, 길이 예, 예. 같은. 그래서 물고기들이 아 오히려 그 사각형 유리 어항에 갇혀 있는 것보다 네. 오히려 이렇게 길을 만들어줘서 따라다니는. 아아다 따라다니기 때문에. 네 아, 약간, 원리가 햄스터들. 네네, 그렇죠. 오리터같 시켜주는 이라고 아, 보시면 되요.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저희가 타겟층을 잡은 게 20, 30대 젊은 여성, 더불어서 아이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들도 손쉽게 만들실 수 있고, 여성들은 이제 1인 가구가 이제 대부분이기 때문에 요즘에 네. 이렇게 작게 뭐 식탁이나 뭐 책상, 뭐 컴퓨터 노 옆에 그런 식으로 다양한 공간에도 놓을 수 있는 게장점이고요 산소기는 그냥 핸드폰 충전기로 그냥 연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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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USB 그러면? 충전기로 연결하시면 간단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충전기능이 있는 거예요. 지금 아무 이제 전원 장치가 없는 상태고요. 아 안에 배터리로 이제 유지가 되는 거고요. 충전기에 이제 들어가는 선인데요. USB가 있고요. 안에 여기 잭이 있어서 이 안에다가 이렇게 연결하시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냥 충전이 되면은 선을 빼고도 쓸수 예, 예, 있는 건예예예 건데... 완충이 되면 충전 이 필요 없이 이제 배터리로 이제 아 합니다 여기 있는 산소가. 네네네. 그, 이맨 위에까지 가나요? 네네네네. 저희가 연구개발을 지금 하고 있는 버전이거든요. 이거를 권해드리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설치를 해놓은 겁니다. 아, 이거는 컨셉이고 그냥. 네네네네. 아. 구현은 가능하세요. 지금 연구 말씀하신 것 연구 중에 있는데 이걸 계속 지금 설치해놓고 있어요 연구소에다가. 네. 근데 네, 지금 3개월 이상 지금 물고기들이 전혀 죽지 않고 네. 잘 살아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 상태에서 3개월 네. 이상도 어, 그런 네. 걸로 미뤄보면 이제 산소가 충분히 잘 공급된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어제 여기에다가 거북이도넣았었거든요이아쿠아블럭이 네. 어. 여기 물고기뿐만 아니라 거북이나 양서류, 뭐 파충류 요즘 막많이 키우시는 것들. 네. 크기만 맞다면은 얼마든지 여기에다가 키우실 수가 어, 있어요. 아 물고기뿐만 아니라 네. 파충류 같은 네. 거북이도 네. 키울 수 있다고. 이게 국내에서 자체 개발한건가요? 아니면 해외에서? 저희 아쿠아플렉스가 자체적으로 개발한겁니다. 국내에서 네. 한국 연구진들이? 제가 대표입니다. 아, 제, 제가 직접. 전, 네. 같이 공동개발을 네. 하시는군요. 아. 같이 개발. 2년 정도 연구. 어, 연구. 2년을 연구셔서개발하셨해 예, 예, 초에 이제 이 정도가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렇 특허 인증 모두 다 지금 받은 상태이고다 특허도 다 했습니다. 요즘 중국발 미세먼지나 그런것들이 많잖아요 그런거에 고민이 많이 하실텐데 기본적으로 수조가 먼지같은거를 많이 빨아들이는 역할을 해요 근데 기존의 수조들은 뭐 팬이나 뭐 그런 것들이 설치가 돼있어야 되는데 돼있지 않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효과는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연구개발 할 것들이 그 중에 하나가 팬을 여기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팬을 넣어가지고 설계를 하죠. 네. 설계를 해서 끼우면은 거기에팬 역할이 작동하면서 실내에 이제 먼지, 미세먼지들이 빨아들이면서 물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갑니다. 그럼 물론 물은 이제 미세하게 탁해지겠지만 그건 환수를 통해서 어느 정도 이제 다 정화가 가능하고요. 그런 식으로 집안의 공기, 탁한 공기들을 약간, 약간이라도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할 수가 있죠. 그런 식으로 저희 아쿠아블럭은 계속 연구개발을 해서 발전을 시켜나가는 형태가 될 겁니다. 앞으로 지속 발전 가능성이 높은 것같 네네네. 지금도 개발하고 있고, 음, 앞으로도 음, 계속 발전을 음, 나갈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인 거네요. 네네네. 2년 동안 개발해서 <laughs> 이제 나와서 <laughs> 네. 기초적인 모델은 저희가 제시를 했고, 네. 앞으로 꾸준하게 더 연구 개발을 해서 발전시켜나가겠습니다. 아, 네. It is a rugged station. Last 25 minutes to the top. This is the one with This allows easy access to the filter and more when you the lift. Check this and make sure that the filter and the air extraction valves are placed diagonally. After checking the silicon valve, make sure you push it down firmly. Let's bet locking pieces and place them firmly. And if you have any hard time, you have not placed them right. Now, we are finished with the main tank, let's move on to the pipes. Tell the to the where the hole is and put the rod back inside and put the filter back to where it was. to check whether the filter and the air extraction valve are placed diagonal. After checking the silicon band, make sure to push it down firmly. Let's wet locking pieces and place them firmly. And if you have a hard time, you have not placed them right. Now, we are finished with the main tank, let's move on to the pipes.